자, 유한양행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좋은 소식이 있었죠, 어저께. 그래서 유한양행의 폐암 치료제 렉라자죠. 우리 타그리소보다 효능이 좋은 약값이 삼억이 측정되면서 세계 최고의 약값을 인정받으면서 그만큼 인정을 받았습니다. 오늘 이제 관련해서 두 가지 정말로 중요한 내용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찍는 시간이 토요일 다섯 시 사십삼 분이에요. 그래서 오늘 두 가지 중요한 소식 할 거니까 주말입니다. 주말이니까 차분하게 진행해 볼 테니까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갈 건데 기존에 이제 경쟁사인 어, 중요한 건 타그리소보다 가격이 높게 책정이 됐어요. 그리고 국내 보험 약가의 네 배 이상 가격이기 때문에 매출 증가에 굉장히 효과적이고, 이 병용치료, 병용이 칠억인데 이제 요거는 제가 조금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제 조금 바이오 처음 하시는 분들 때문에 이제 단독요법이 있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이제 병행요법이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뭐 어떤 전문가들도 단독은 좋고 뭐 병행은 안 좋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게 아니고, 왜 병행요법이 대세고 에이치에이비의 리보세라닙과 지금 렉라자가 대세냐면은 이 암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이제 바이러스거든요. 바이러스는 뭘 하죠? 변이를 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이, 삼 년 정도 치료를 하다 보면 반드시 생기는 게 내성이라는 게 생깁니다. 그래서 그 약에 대한 내성을 극복을 해줘야, 변이를 극복을 해줘야 효능이 올라가요. 효능, 효능이. 그래서 개발을 잘한 회사들은 가치가 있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이제 요거를 완벽하게 이해를 해야 아, 병행요법이 더 효능이 좋을 확률이 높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약값도 더 높아지고 앞으로 더 이 년, 삼 년 갔을 때 경쟁사인 타그리소보다도 우리 렉라자가 더 효능이 있는 거죠. 거기다가 이제 비소세포 폐암뿐만 아니라 다른 기타 병종까지도 뭐가 가능해요? 확장이 가능하다. 자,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유한양행 찍었을 때 이십만 원까지도 충분히 볼 수 있는 가치가 있다라고 제가 팔만 원대에 강력하게 말씀드렸고, 현재 지금 십사만 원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확장성이 중요한 거죠. 확장성이. 그래서 결국은 오스코텍하고 개발을 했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제 가격만 인정을 받은 것이 아니라 효능도 긍정적으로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이제 모멘텀이 있다라고 하는 거고, 어, 최근에 이제 생물보안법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요거 통과가 되면서 우리 유한양행도 자회사가 있습니다. 모르시는 분 계신데 유한화학이라고 있어요. 요게 또 이제 씨디엠오랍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되느냐면 요 생물보안법 수혜가 남아있는데 이 모멘텀은 아직 시장에 많이 알려지지가 않았어요. 예, 알만한 사람만 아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유한양행의 upside가 많이 열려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추가적인 미국의 계약과 어떤 증설 계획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타이밍에서 더 주가를 끌고 가려면. 자, 그랬을 때 이제 우리가 이 내용에 대해서 알아야겠죠. 그래서 제가 준비를 좀 했습니다. 주식의 신 유한양행 리포트, 외부 유출 금지, 법적으로 보호를 받는 거고요. 대규모 수출 계약을 했고, 이뮨온시아 또 아이피오 기대감이 있고, 또 유한화학, 또 생물보안법 수혜, 씨디엠오, 또 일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이게 열두 페이지짜리인데 제가 십일 페이지, 십이 페이지에 알토란 같이 적어 놓은 거죠. 이해가시죠? 자, 그래서 이 자료를 좀 미리 받아보시면 투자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제가 다, 다 만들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피오 일정까지도 제가 그림 다 해가지고 이 만드는 거 굉장히 오래 걸렸거든요. 그래서 얀센과의 관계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분석을 해놓은 증권사 자료가 아니라 제가 만든 거예요. 저도 이제 어, 애널리스트 오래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자료를 받아보실 분들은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로 유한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된다는 거죠. 이해가시죠? 자, 방송에서 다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 내용들이 있어요. 아무래도 좀 민감한 부분도 있고, 그리고 사실 뭐 이거를 전부 다 하려면 방송 뭐 한 두세 시간 해야 되는데 <laughs> 너무 지겨우시잖아요. 예, 그래서 핵심적인 내용만 하고, 이제 어쨌든 이뮨온시아 아이피오하고 결국은 어, 씨디엠오 쪽, 요쪽을 이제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목표 주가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유한양행 차트를 좀 보면은 금요일날 신고가 돌파가 되면서 이거를 뭐 일부에서는 매도해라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러나 개인만 팔았지 외국인은 오히려 더 사버렸어요. 그러니까 이런 대형주의 초우량주들은 단순히 기술적인 차트만 보고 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차트의 시작이라는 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모는 종이로 시작을 했다 이거. 자, 일본에서 시작을 했는데 모는 종이에 양복 음목 그리면서 쌀 가격 선물로 시작한 게 이 차트이기 때문에 우리가 백미러 보고 운전한다고 하잖아요. 미국에선 그렇게 차트만 보고 하는 사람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차트만 보고 다 매도하라 그러고 막 이럴 때 매도하라 그러고 너무나 안타깝더라고. 너무나 안타까워. 차트도 봐야지만 되겠지만 아직 모멘텀이 너무나 많이 남았기 때문에 백만 원은 가야 돼요. 이게 value가. 근데 뭐 이제 겨우 무슨 뭐 바닥에서 한 뭐 뭐예요? 이거 오만 원이니까 뭐 이제 무슨 한 이 점 칠, 팔 배, 세 배도 아닌 거 올라왔는데 무슨 갑자기 무슨 다 매도하고 다 팔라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뭐 근거도 없고 자료도 없고 그냥 내피셜이잖아요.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앞으로 단기적인 관점에서 제가 이십만 원 예언을 해드렸지만 그건 단기적인 거고, 장기적으로는 자, 매집이 이때부터 들어왔단 말이에요. 보시면 이때부터 매집이 들어온 게 아니고, 자, 그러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세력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세력 평단가가 십사만 원인데 그러면은 십오만 원 뭐 만 원 뛰게 하려고 세력이 하냐고요. 이 상식적으로. 그 아파트 그러면 내가 아 십억에 샀는데 뭐 아 십오억 이십억까지 기다리겠죠. 상식적으로. 뭐 십억 천만 원에 팔겠냐고요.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이게 상식적으로. 그리고 이제 매출이 이제 시작인데 뭐 암이 무슨 뭐 이제 승인 나가지고 이제 시작인데 무슨, 그리고 아이피오도 있고 자회사 씨디엠오 쪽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고, 나중에 자료 받아보시면 아 팔았으면 망했뻔 이런 거거든요. 잔잔바리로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수익 낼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은 강력 홀딩입니다. 결국은 전고점을 돌파할 수밖에 없고, 정말 오래 뭐 짧게 보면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볼 수 있지만 내년에는 백만 원까지 갈 수 있어요. 네, 백만 원도 뭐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고. 자, 그래서 이런 모멘텀들이 아직 재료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주가 많이 오르기 전에 공부를 하시는 게 좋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눌림목에 이렇게 이십일선 터치할 때, 지금 이십일선 제가 그어놓은 게 이십일선 터치할 때마다 터치, 터치, 터치잖아요. 이십일선 터치 때 다만 이제 뭐 기술적으로 이제 이십일선 장대 음봉으로 깨고 내려온다 그러면은 그거는 이제 매수하시면 안 되지만, 지지한다 그러면 매수하셔도 되고요. 가지고 계신 분들은 홀딩하세요. 단기적으로도 최소 이십만 원까지는 홀딩하셔도 된다. 자, 그래서 나는 아유 난 유한양행 운 좋게 오만 원에 잡아서 더 추매할 것도 없고 그냥 홀딩하면 되는데 좀 좋은 정보가 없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고 추매하는데 돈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직접 종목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삼 분기 이제 시작이니까 소위 삼 분기가 시작되면 뭐가 나온다고 하죠? 실적 시즌이라고 하죠. 실적이 중요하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다섯 글자예요. 땡땡땡땡땡. 코스닥의 종목이고요. 이 종목은 삼성전자가 이제 대주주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등록이 됐어요. 자, 왜 이걸 선택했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전자 대주주 되자마자 이십 배 올랐어요. 이십 배. 두 배 아니고 영업이익이 열 배 상승하는 실적주라는 거. 탄탄한 실적주. 우량주죠. 세력 매집이 막바지가 됐다라. 그래서 보시면 진짜로 등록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매출이 보시면 영업이익이 백십억, 매출 칠천사백구십삼억. 올해, 올해죠? 내년 영업 매출이 일조를 넘어서고 영업이익이 갑자기 천백삼십구. 진짜로 열 배가 되는 거예요. 진짜 열 배가. 이해가시죠? 그러다 보니까 주가는 어떻게 돼요? 당연히 열 배가 되는 거죠. 이거는. 이게 이제 삼 분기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얼마나 좋습니까? 이제 실적 발표 딱 전이니까. 그리고 차트가 어떻게 돼요? 기가 막히게 지금 바닥을 지지해주면서 딱 유한양행 초창기랑 똑같잖아요. 삼각수렴 형태를 하고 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구 년간 매집을 했다. 그래서 열 배 이상 갈 모든 조건이 완성이 됐다는 거죠. 제가 이걸 몇 개 종목 중에서 찾았냐면 이천육백 개 전수조사한 거죠. 자, 실제로 없는 종목이면 제가 법적 책임 집니다. 그 정도예요. 있어요, 있어. 딱 들어보시면 아, 요 종목이구나 하실 수 있는 종목. 그래서 요 종목 알토란 같이 준비를 했으니까 자, 이 종목 참여하시는 방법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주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진짜 몇 날 며칠 밤잠을 설쳐서 해외 사이트 다 뒤지고 이거 한번 만들어 보시면 무엇보다 중요한 건 뭐예요? 유료가 아니라 무료다. 무료 진행. 이게 중요한, 중요한 거죠. 딱 오십 분만 드리겠습니다. 선착 구독자분들만. 외부 노출하지 마시고. 그래서 요 종목 정말로 한번 받아보셔서 요번 기회에 진짜 저처럼 작년에 제가 금양으로 이천 퍼센트 수익을 냈죠. 제 계좌니까 뭐 남의 계좌도 아니고. 그래서 한번 제가 구독자분들 진짜 힘든 시기잖아요. 또 유한양행 수익 났지만 다른 것도 물리실 수도 있고 하니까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로 문자 보내셔가지고 꼭 요번 기회에는 큰 수익을 한번 저희랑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